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산청의 산속을 이곳저곳 헤매고 있습니다. 이곳에 거대한 바위가 있는데요. 이 거대한 바위 옆에 어, 집터인지 동물을 사육했던 곳인지 정확하지 않지만, 예, 이런 어, 집터 같은 게 남아 있는데요. 오늘 이곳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할까 합니다. 예, 산청 날씨는 오늘 따뜻한데요. 이 산에서 진달래를 이 만날 수 있을 만큼 날씨가 따뜻한 그런 날씨인데요. 어, 날씨가 따뜻하고 굉장히 화창한 날씨입니다. 예, 산속을 이, 이곳저곳 다니다 보니까 어, 아주 멋있는 그런 바위가 있고, 예, 멋있기도 하지만 굉장히 큰 바위가 있는데요. 이 큰 바위 옆에 어, 집터 같은 게 남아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저는 이제 마음속으로는 이 바위가 이 너무 탐이 나는데요. 이 바위를 뭐 제가 사는 집까지 가져올 수는 없고, 예, 할 수만 있다면은 이 집터 같은 곳에 어, 다시 집을 뭐 수리를 한다기보다도 그 집터만 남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집을 다시 지어 볼까 하는 그런 생각도 예, 들기도 합니다. 예, 여기 지금 산속인데 오솔길 같은 예, 길이 하나 있습니다. 차는 어, 차가 다닐 수 있는 그런 길이지만, 예, 뭐 제가 여기 영상 촬영하는 동안에 차가 다니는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. 예, 오솔길 같은 길이 하나 있고, 예, 사람도 어, 거의 인적이 없는 그런 산속입니다. 한 오백 미터, 해발 한 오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는데요. 어, 사람이 거의 다니지 않습니다. 물론 주위에 민가도 거의 없고요. 예, 그래서 아주 조용하고 어, 청정한 그런 곳인데, 그 지금 보시는 이 화면에 보면은 여기 산이 보니까 돌이 이제 상당히 많고, 물론 나무도 많습니다. 나무도 빼곡히 어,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앞이 잘 안 보일 정도로 숲이 이렇게 우거져 있는 그런 산인데요.
예, 나무들 사이에 어, 틈틈이 이렇게 돌을 볼 수 있는데, 지금 보는 이 큰 바위, 예, 집채만한 바위가 있습니다. 이 뭐 집인지 바위인지 어, 멀리서 보면은 집처럼 보이기도 한 그런 바위인데요. 이 바위 옆에 예, 집이 있었던 그런 집터가 남아 있습니다. 아, 지금 영상을 제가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. 그 이맘때 되면 이제 나무에서 낙엽이, 나뭇잎이 다 떨어져서 이제 낙엽이 되어서 떨어지는 어, 그런 모습도 볼 수 있고, 이미 어, 이 산속에 낙엽이 수북히 쌓여서 걸을 때마다 낙엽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요. 어, 그래서 낙엽 소리를 듣고 하니까 예전에 어, 그 많이 뭐 암송하고 했던 그런 시도 한 편이 생각이 납니다. 낙엽이라는 시, 대부분 그 아실 것으로 생각하는데, 뭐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가, 예, 이런 그 시구절이 들어있는 시입니다. 이 구르몽이라는 프랑스 시인이 쓴 시인데 낙엽이라는 시입니다. 예, 이런 시도 생각이 나고, 어, 굉장히 그 낙엽을 밟는 소리 이 자체만으로도 어, 뭐랄까 힐링이 된다 할까요? 예, 마음의 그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. 예, 저는 뭐 시 얘기를 하려고 한 것은 아닌데 낙엽 소리를 들으니까 예, 그런 시도 생각이 나고요. 어, 여기가 바로 이제 집터 자리인데 뒤쪽으로 이렇게 이 흔적이 남아있고, 앞에 어, 바닥에 이제 그 이 콘크리트 같은 것을 한 그런 흔적도 남아 있고요. 이 평수는 제가 정확하게는 뭐 확인할 수 없지만 한 스무 평 이상 되지 않을까. 예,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. 이 건물을 어, 처음에 이 건물이 있었을 때 어떤 용도로 사용했는지 예, 알 수는 없지만 어, 집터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 뒤쪽에 보면은 벽에 어, 좀 가까이 가보니까 구멍이 이렇게 이 홀이 몇 개 나 있는 게 있는데, 저런 이 구멍으로 봐가지고는 사람이 거주하는 뭐 집의 용도, 예, 주택의 용도가 아니라, 어, 오히려 동물을 사육했던 그 동물 뭐 사육장 같은, 예, 그런 용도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예, 정확하게 그 용도는 제가 알 수 없는데요. 이 곳곳에 이곳이 이제, 어, 집이 있었다라는 것을, 예, 이런 여러 가지 흔적들이 말해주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보면은 이 스레트 같은 게, 어, 깨져 가지고, 어, 여기저기 이렇게 그 놓여져 있고요. 예, 배관했던 그런 배관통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, 뭐 항아리 같은 것도 보이고요. 전체적인 분위기가 이랬는데, 이 나무가 그 이 바닥을 뚫고 올라와서 이 정도로 뭐 성장한 것을 봐가지고는 굉장히 오랫동안, 어, 집이 이 그 폐가가 되고, 예, 어, 이 훼손된 상태로, 예, 붕괴된 상태로 오랫동안 방치됐다라는 것을 이 나무를 통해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뭐 사람이 살았던 흔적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. 너무 시간이 많이 흐르고 또 지금은, 어, 계절이 계절인 만큼 낙엽이 이렇게 수북히 쌓여서, 예, 이것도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 철사 같은 걸로 이렇게 엮어 가지고 어, 만든, 어, 트랙 같기도 하고요. 예, 여기 그래도 온전하게 지금 남아있는 부분이, 어, 이 옆에 벽 쪽 그, 어, 벽돌 벽이 이렇게 조금 온전하게 남아있고, 예, 굉장히 커 보이는데요. 이 동물을 키웠던 사육장이 아닌가, 예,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 예, 여기 그 바로 이 건물 옆에 보니까, 어, 여러 가지 흔적들이 보이는데요. 뭐 생활용품 같은 게 그 낙엽 속에 이렇게 감춰져 있습니다. 예, 지붕 그, 어, 파편 같은 게 이렇게 쌓여 있고요. 예, 상당히 오랫동안 이렇게, 어, 방치된 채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
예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산속인데요. 여기 어, 예전에는 뭐 길도 상당히 좀 불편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, 혹시 이런 동물 키울 수 있는 그 시설을 만들어 놓고 어, 조그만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곳도 그 한켠에 이렇게 만들어서 사람도 거주를 하면서 동물을 키웠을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. 농기계 같은 게 있는데 이 칡덤불이 예, 이 감싸고 있어 가지고 예, 꼼짝도 안 합니다. 예, 그런 상태고, 뭐 지게 같기도 하고 농기계 같은 그런 것도 있고요. 용도를 정확하게 모르겠네요, 이것도. 예, 곳곳에 보니까 어, 예전에 그, 어, 어떤 용도로든지 사용을 할 때, 예, 여러 가지 뭐 도구들 이런 것들이 곳곳에서 이렇게 발견이 되고요. 예, 지금 뭐 저는 이 환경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시청자 여러분들 보니까 어, 이런 환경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더라고요. 대부분 저기 상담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어, 이렇게 산속에 좀 그 민가하고 떨어진 곳에 예, 자연 환경이 좋고 이런 곳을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위치가 좋기 때문에 건물은 지금 보잘것없지만은 뭐 볼 것도 없지만은 어, 이런 곳에 다시 그 조그마한 뭐 집을 짓는다든가, 예, 이 장소를 그대로 활용해, 하, 활용을 한다면은 예, 그렇게도 할 수 있지 않을까, 막연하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. 예, 좀 그 알아본다면은 어, 가능하다면은 뭐 저도 그런 생각을 좀 조금은 가지고 있습니다. 뭐 몇 번 제가 그 타인의 땅에 있는 집을 수리를 하다가 예, 실패한, 실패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해지기는 하지만 주변의 자연 환경이 너무 좋기 때문에 예, 더더욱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요즘에는 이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꼭 은퇴자, 연세 드신 분들 뿐만 아니라 젊은 분들도 상당히 그, 어, 그런 그 귀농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이 예, 다수 있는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. 오늘도 제가 어, 전에 살던 마을에 갔다가 젊은 부부를, 귀농한 젊은 부부를 만나서 뭐 식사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요.
예, 벌써, 어, 사십 대 부부신데 벌써 이 산을 조그만한 한 이천 평 정도 되는 임야를 하나 구입을 하셨더라고요. 예, 제가 조금 놀랐는데, 예, 뭐 상당히 보기가 좋았습니다. 아직 그 부산에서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신데요. 조금씩 조금씩, 어, 시골에서 적응도 하시고 또 산에서 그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셔가지고 이 벌목도 좀 하시고 농사 준비도 하시고 그렇게, 어, 시골에 조금씩 이렇게 적응해 가는 모습이 상당히 보기 좋았습니다. 저는 은퇴를 하시고 노후에 여생을 자연과 함께 보내고, 어, 싶어서 시골로 들어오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고요. 이 특히 젊으신 분들이, 예, 자연과 함께, 어, 뭐 꿈을 가지고 도전하는 거, 예, 이것도 굉장히 추천할 만하다. 예, 그런 말씀을 드-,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오늘은 이 산청의 산속을 헤매다가 큰 바위를, 어, 만났고 바위 옆에, 예, 또 집터를 보니까 이 마음이 설레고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예, 함께 해주신